안녕하세요. 이번에는 옥추 삼재부를 써볼게요. 옥추 삼재부는 이 3년 동안에 삼재부가 3년이 다 달라요. 출삼재, 묵은 삼재, 누르는 삼재, 그 다음에 입삼재. 근데 이 옥추부는 그 3년 동안 이렇게 붙이기도 하고 지니기도 하고 3년 동안 쓸 수 있는 거. 이거 하나면은 3년을 쓸 수가 있어요. 이제 굳이 나누자면 금년에는 이렇게 출삼재부, 이게 출삼재부인데 또 이렇게 삼재가 3년이잖아요. 그냥 굳이 안 바꾸고 이 한 가지로 통용이 돼요. 부적을 좀 긴 걸로 쓰세요. 짧은 걸로 쓰면 실력이 안 늘어. 그리고 이 부적은 좀 굵게, 조금 꽉 차게 이렇게 쓰는 게 좋아요. 옥추삼재부. 옛날에는 옥추삼재부를 엄청 알아줬어요. 삼재 때는 삼재 환란, 뭐 우한, 사고, 이게 칠성 건강, 이 돈도 나가고 삼재 때가 아주 안 좋아요. 이렇게 삼재 들어올 때 이렇게 삼재, 옥추 삼재부를 현관에다 걸어 놓든지 부적에다가 넣든지 이렇게 차에다 놓든지 아무튼 삼재 예방을 합시다. 옥추 삼재부 감사합니다.